안녕하세요. Freelancer Life입니다. 오늘은 운을 만들어가는 노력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 내용은 지금 구십사 세가 되신 번역가 김욱 선생님이 쓴 가슴이 뛰는 한 나이는 없다라는 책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이분이 고다 로한이 지은 노력론이라는 번역 작업을 하신 적이 있으시대요. 그런데 그 책에서 가장 인상 깊게 보았던 구절이 삼 개월 전에 오늘의 결과가 이미 결정되어 있었다라는 것인데요. 오늘의 결과는 삼 개월 전에 이미 그 일로 인해서 결정되어진다는 측이라고 합니다. 현재 악화된 건강 상태는 이미 삼 개월 전에 무리한 생활이 원인이 되어서 발병한 것이라고 하고, 일본에는 중병 십주기설이라는 정설이 있는데요. 이 말은 십 년 전에 질병의 씨앗이 뿌려졌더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지난 며칠 사이에 정신적으로 상당한 충격을 받았거나 일 때문에 몸을 혹사했다면 십 년 후를 조심해야 한다고 합니다. 심리학에서는 원인 불명의 갑작스런 허리 통증이 삼 개월 전에 정신적인 충격이라고 주장하는데요. 허리는 신체를 지탱해주는 기관인데 마음의 고통이 육체 기관인 허리까지 미친다는 이론입니다. 삼 개월 후에 결과가 나타난다는 법칙을 이해했다면은 이와 반대로 이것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는 것이 순리인데요. 건강이 신경이 쓰인다면 지금부터 규칙적인 운동을 삼 개월간 실천하면 지금과는 비교되지도 않을 신체 리듬이 회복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삼 개월 단위의 법칙은 인생에서 봤을 때 소운이라고 하고, 인간의 행동이 삶에 영향을 미치는 사이클이 삼 개월, 삼 년, 십 년인데 삼 개월이 소운, 삼 년이 중운, 그리고 십 년이 대운입니다. 그래서 먼저 삼 개월 후의 운명부터 바꾸면 삼 개월씩 열 번만 바꾸면 삼 년이고 삼 년씩 세 번만 바꾸면 십 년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청년이 의학을 지망한다던가 정치에 입문한다던가 예술가로서 성공을 꿈꾸는 것처럼 인생의 방향을 결정짓는 시기인데요. 이 대운이 만들어지기까지는 십 년이 걸린대요. 그래서 십 년 전의 노력과 준비가 혹은 십 년 전의 나태와 안일함이 지금의 내 모습이라는 거예요. 은퇴 십 년 전부터 퇴직 후를 고민하고 노후의 새로운 날을 꿈꾸고 노력한 사람은 만족스러운 노인으로서 인생의 마지막 결정을 마음껏 누릴 수 있을 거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굉장히 힘들어진다는 건데요. 십 년이라는 운을 대략적으로 설명을 하면 이십 대에 노력한 사람은 삼십 대에 결실을 거두고, 삼십 대에 노력한 사람은 사십 대에 결실을 거두고, 사십 대에 노력한 사람은 오십 대에, 오십 대에 노력한 사람은 육십 대에 그 결실을 거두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좋지 않은 상황이라도 육십 대에 노력하면 칠십 대는 육십 대 시절보다 더 나은 삶을 선물받게 된다고 하는데요. 이 김욱 번역가 선생님은 사십 년 동안 기자로서 좋은 기업에서 일을 하셨대요. 그러니까 사십 년이나 직장 생활을 했으니까 쌓아둔 재산이 있었을 거잖아요. 그래서 말년에는 집을 짓고 자기가 원하는 일을 하면서 편안하게 지내려고 했었대요. 그런데 돈 욕심이 들어와서 동생이 백화점 사업을 하는데 투자를 다 하셨대요. 집까지 담보를 내서. 그런데 아이엠에프가 왔고 그게 다 날아간 거예요. 그래서 전 재산을 다 날린 칠십 대 노인이 된 거죠. 그래서 허망하게 있는데 어떤 분이 나타나셔서 이백 년 전에 병조판서를 하셨던 그런 분의 집 묘막을, 묘막을 지키면서 제사를 지내주고 텃밭을 가꾸고 집을 돌보는 그런 일을 소개를 해주셨대요. 그런데 칠십 대 노인인데 묘막에 제사를 지내고 밭을 가꾸고 집을 돌보는 게 힘에 부치기도 하셨고 이분이 이대로는 죽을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번역 일을 하느라 그 일을 제대로 못하신 거예요. 그래서 문중 사람들이 와서 나이가 많아서 일을 제대로 못하니 나가달라고 이야기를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돈을 들, 그때까지 번역을 해서 삼 년 동안 오백만 원을 버셨는데 포천에 집이 싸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서 포천에 가서 오백에 십팔만 원 하는 월세를 얻으셨대요. 그런데 자기는 그때 자기 스스로 오백만 원을 모아서 그 노년에 월세를 구했다는 것 자체가 스스로 너무 감격스러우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월세를 내기 위해서 이제 번역 일을 하려고 노력을 했지만 그게 항상 있는 일이 아니잖아요. 이분이 천구백삼십 년 출신이, 출생이시거든요. 그래서 포천에서 서초동에 있는 국립도서관까지 매일 세 시간 거리를 허비를 하면서 자신은 잘 알고 굉장히 수작이지만 현재는 한국에서 번역되어 있지 않는 작-, 작품들을 찾아서 그거를 번역하고 그것을 출판사에 제안하고 이렇게 번역 일을 따오기 시작하셨대요. 힘든 시기가 있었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쌀이 떨어지지 않고 생활이 기반을 잡아서 칠십 대부터 이 책을 쓰실 때 팔십사 세였는데 지금은 구십이 세세요. 지금까지 안 돌아가셨으면은 활동을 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구십오 세까지 일을 하고 싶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자신이 칠십 대에 노력을 해서 팔십 대의 작가가 될 수 있었다.
내 자랑은 아니지만 여든이 훌쩍 넘은 나이에도 필력이 쇠하지 않는 것은 칠십 대의 자신이 이십 대의 삼십 대의 자신만큼 고민하고 노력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렇게 칠십, 팔십 대이신 분이 이렇게 주체적으로 내가 이렇게 힘든데 자식이 도와주지 않았다 이렇게 주장하지 않고 스스로 서려고 하는 모습이 굉장히 신선했어요. 왜냐하면 제 주변의 어른들은 이렇게 자식들한테 의존하려고 하고 집안 사람들한테 의존하려고 하고 스스로 이렇게 나이 들면 할 수 없다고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셨거든요. 그래서 아, 나이 든 사람들도 정말 청년처럼 스스로 자기 자신을 일으켜 세울 수 있구나. 스스로 자기 운을 만들어갈 수 있고 칠십 대도 책을 읽고 연구하고 노력하면 작가가 돼서 왕성하게 활동할 수 있구나. 이런 것들을 이분을 통해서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분의 삶이 삼십 대, 사십 대와 다를 게 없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 스스로 소운을 만들어가고 중운을 만들어가고 대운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이런 관점이 굉장히 희망을 주는 것 같았어요. 여기도 현재의 힘겨운 시간을 이겨내고 꿈과 희망을 간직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살아보니까 내가 잘나서 뭘 한 것보다는 타고난 운이 굉장히 중요하고 어떤 부분은 운명적으로 바꿔갈 수 없고 키나 외모나 지능이나 매력이나 이런 것들은 타고나잖아요. 바꿀 수 없지만 이런 노력으로 소운, 중운, 대운을 또 만들어갈 수 있다는 부분이 있으니까 우리는 핑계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지금은 사십 대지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까지 해왔듯이 노력을 해서 더 모든 면에서 운을 만들어가고 지금 노력한 것을 오십 대에 누릴 수 있도록 하려고 매일매일 생각하고 노력하고 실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남 탓하지 말고 스스로 운을 만들어가는 그런 삶에 동참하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